여러분, 매일 아침 입는 옷이 사실은 재물운을 결정짓는 열쇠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풍수 전문가와 무속인들 사이에서 전해지는 말이 있습니다. 돈이 잘 붙는 사람은 옷에 돈 기운을 입고 다닌다. 옷에 돈의 기운을 불어넣는 방법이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이 행동을 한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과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하루 중 가장 오랫동안 접하는 물건이 뭘까요? 바로 옷입니다. 옷은 피부와 가장 밀접하게 닿아있는 기운의 매개체로 입는 순간 우리의 에너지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아침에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하루의 기분이 바뀌는 것처럼 옷에는 우리의 감정, 운세, 행운이 스며듭니다. 그렇다면 그 옷에 재물의 기운을 심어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부터 무속에서는 기운은 가장 가까운 곳에 오래 머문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오래 몸에 닿아있는 옷이야말로 돈의 기운을 새겨둘 최고의 공간인 셈입니다. 풍수에서는 몸에 지니는 모든 물건을 행운의 통로로 봅니다. 특히 옷은 기운을 몸에 입히는 도구로 어떤 기운이 옷에 담기느냐에 따라 하루의 운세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 옷은 정열과 행운을, 검은색 옷은 침착과 방어의 기운을, 그리고 누런색이나 금색 계열은 재물운을 부르는 기운을 담는다고 해석합니다. 이처럼 색상도 중요하지만 그 옷에 실제 돈의 기운이 스며든다면 훨씬 더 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돈의 기운을 옷에 스며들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돈의 기운을 몸에 입히는 상징적인 의식이 있다면 실천하시겠습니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깨끗한 1,000원짜리 지폐를 한 장 준비하세요. 그 지폐를 펼친 채로 가장 자주 입는 옷을 걸어둔 옷걸이에 함께 걸어두는 겁니다. 이때 포인트는 지폐가 옷과 닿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1,000원에 담긴 기운의 씨앗이 옷을 타고 몸에 스며들게 됩니다. 왜 1,000원짜리일까요? 1,000원은 시작의 돈입니다. 작지만 강한 기운을 가진 돈이죠. 10,000원, 50,000원짜리보다 1,000원짜리가 매일매일의 돈의 기운을 가져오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그 옷걸이에 걸려있던 옷을 입고 외출하면 재물의 흐름을 온몸에 걸치고 나가는 효과가 생깁니다. 이 의식을 시작한 후 실제로 자잘하게 돈이 잘 들어온다, 뜻밖의 할인이나 현금 수입이 생겼다는 후기가 여럿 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돈의 흐름을 바꾸는 거죠. 매주 월요일 아침에 지폐를 교체해주면 기운이 더욱 상쾌하게 흐릅니다. 1,000원짜리는 반드시 깨끗하고 구겨지지 않은 것으로 사용하세요. 지폐에 남은 에너지까지도 영향을 줍니다. 옷걸이는 가능하면 나무 재질이 좋습니다. 나무는 목의 기운으로 돈의 순환을 돕습니다. 금속 옷걸이는 차가운 기운으로 재물운을 막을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잠옷이나 실내복이 아닌 외출복 위주로 활용하세요. 옷장에는 풀이나 숲의 향이 나는 방향제를 두어 향을 정리하면 기운이 더 잘 흐릅니다. 추가로 지폐를 걸어둔 옷을 입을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돈의 기운을 입는다. 나에게 좋은 돈의 기운이 붙는다. 이 말 한마디가 기운을 확신으로 바꿔줍니다. 사주에서는 기운은 흐름이며 접촉을 통해 옮겨간다는 원리가 있습니다. 옷과 돈이 접촉하면 단순한 물리적 접촉을 넘어서 돈이 가진 상징적 기운이 옷에 전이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옷을 입고 사람을 만나고 무언가를 결정하고 돈을 다루는 순간 내가 무의식적으로 돈의 기운을 더 끌어당기게 되는 것이죠. 이런 흐름은 단기적이라기보다 꾸준히 실천했을 때 축적된 효과로 나타납니다. 소소한 지출이 줄고 자잘한 수입이 늘어나며 돈이 머무는 사람으로 변해간다는 것이 이 방법론의 핵심입니다. 옷은 그저 몸을 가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의 기운, 운세, 심지어 재물운까지 함께 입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옷장, 지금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1,000원짜리 한 장으로 돈의 흐름을 몸에 걸쳐보세요. 돈은 우리가 대하는 태도를 기억합니다. 그 자리에 놓여진 작은 지폐 한 장이 오늘 당신에게 들어올 큰 돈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더 돈복 불러오는 이야기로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